안녕하세요. 우리가 인생을 한번 제대로 바꿔보고 싶다 할 때 보통 뭘 생각하나요? 뭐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지식을 더 쌓거나 보통 이런 데 집중하잖아요. 그런데요, 만약 진짜 변화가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곳에서 시작된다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. 인성을 갖춘다는 게 대체 무슨 뜻인지, 그리고 그게 어떻게 우리 인생을 말 그대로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지 그 아주 특별한 철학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자, 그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요. 바로 이 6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인성의 비밀을 하나씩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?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정말 애썼는데 어딘가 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? 우리 모두 더 나은 삶을 원하잖아요. 근데 종종 전혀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그렇다면 진짜 시작점은 대체 어디일까요?
자, 이 질문에 대한 답이요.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를지도 모릅니다. 이건 뭐 단순히 새로운 기술 하나를 더 배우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. 세상을 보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뒤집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바로 이 문장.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그냥 관통하는 말이에요. 인성을 갖추는 여정이라는 건 책상 앞에 앉아서 머리로 하는 공부가 아니라는 거죠. 매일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삶의 모든 순간에서 직접 부딪히고 실천하는 과정, 그 자체가 바로 진짜 공부라는 겁니다.
자, 그럼 인성을 갖춘다는 게 대체 구체적으로 뭘까요? 여기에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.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두 가지 종류의 갖춤을 제대로 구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해요.
이야, 이 슬라이드 진짜 중요합니다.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. 마치 집 짓는 거랑 똑같아요. 화려한 인테리어, 그러니까 소질을 갖추기 전에 반드시 튼튼한 기초공사, 즉 세상을 이해하는 근본 지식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이 기초가 탄탄하면 그 위에 어떤 기술을 쌓아도 훨씬 빠르고 견고하게 올릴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 결국 진짜 배움이라는 건 말이죠. 그냥 흩어져 있는 기술들을 막 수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모든 걸 하나로 꿰뚫는 큰 그림, 세상의 이치를 먼저 파악하는 것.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.
자, 그럼 이 총체적 공부, 이거 어디서 해야 할까요? 무슨 특별한 학교라도 있는 걸까요? 근데 놀랍게도요, 가장 위대한 교실은 학교나 학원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삶, 그 자체라고 합니다. 이 비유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우리가 겪었던 기쁨, 슬픔, 성공과 실패, 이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흩어져 있는 구슬 조각들이 아니었던 거예요. 전부 다 지혜라는 실로 연결되기를 기다리는 소중한 공부 재료들이었던 거죠. 여러분 인생에는 어떤 구슬들이 흩어져 있나요? 그걸 하나의 목걸이로 꿰 준비 되셨어요?
결국 이 말이죠. 성장에 필요한 모든 재료는 이미 내 삶 안에 다 있다. 바로 이겁니다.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자, 이제 우리 삶이라는 이 교실에서 쓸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특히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말이죠.
우리가 어떤 도전에 직면할 때마다 우리 앞에는 말이죠. 항상 두 갈래 길이 놓인데요. 이게 바로 자연의 3대 7 법칙이라고 불리는 아주 근본적인 갈림길입니다.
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아, 힘든데 운동하러 가는 대신 그냥 소파에 눕고 싶은 마음, 또 불편한 대화는 피하고 싶은 마음. 바로 이게 우리 본능이 자꾸 끌어당기는 70%의 쉬운 길인 거예요. 하지만 진짜 성장과 변화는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의식적으로 어려운 30%의 길을 선택하는 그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거죠.
자, 좋습니다. 이렇게 어려운 선택들을 하나씩 해나가면서 인성을 갖춰나간다고 칩시다. 그럼 그 끝에 있는 궁극적인 목표는 뭘까요? 이 인성이라는 게 현실 세계에서 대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죠. 여기서 정말 날카로운 구분이 나오는데요. 우리의 목표가 그냥 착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때로는 불편하고 어렵더라도 내 목적과 원칙에 맞는 바른 행동을 하는 것. 그것이야말로 진짜 나를 성장시킨다는 거죠.
그리고 인성이라는 게요, 무슨 one size 옷처럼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점. 이게 또 중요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성은 내가 사회에서 맡은 고유한 역할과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해내는 능력, 바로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.
그러니까 진정한 인성이란 결국 이런 거죠. 단순한 성격적 특성이 아니라 내가 맡은 자리에서 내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그 책임을 완수하는 것, 바로 그겁니다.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. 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노력해서 인성을 갖춰야 하는 걸까요? 그 진짜 목적이 뭘까요? 이 말, 우리가 생각하던 윗사람이나 리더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죠. 나이가 많아서 직급이 높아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나에게 이롭게 살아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윗사람이라는 새로운 관점인 거예요.
바로 이 마지막 구분이 모든 걸 정리해 줍니다. 여기서 사인은 오직 나 자신, 개인의 이익만을 위해 사는 사람을 말하고요. 공인은 더 큰 공동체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.
인성을 갖춘다는 건 결국 이기적인 사인에서 이타적인 공인으로 거듭나는 정말 위대한 여정인 겁니다.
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. 이 모든 철학의 끝에는 나라는 작은 울타리를 넘어서 세상을 더 효과적으로 섬기기 위해 나 자신을 갈고 닦는 과정이 있는 겁니다.
당신의 삶은 당신만이 가진 위대한 교과서입니다. 그 안에서 당신의 역할은 무엇이며 그 역할을 완수하기 위해 무엇을 갖춰야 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러분 각자의 그 멋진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